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민준이와 함께 2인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제 캐릭터예요. 울고 있네요. 저 뒤에 있는 애는 누군가요? 광민준 캐릭터군요. 광민준 어디 갔냐? 야, 너 어디 갔어? 광민준? 하늘로 올라가서 광민준을 찾아보겠습니다. 광민준 어디 갔나? 저 지하에 숨은 것 같군요. 부셔서 광민준을 찾겠습니다. 어? 저기 뭔가 누가 여기다가 기둥을 만들고 여기 있군요. <laughs> 찾았습니다. 광민준. 야!
안 죽어지는데?
광민준 뭐하냐? 땅굴 파냐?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가볼까?
어디?
응, 밖에
여기는 민준이 컴퓨터입니다. 지하에서 뭐를 하고 있죠? 용암을 만들고 있군요. 가서 때려줘야겠어요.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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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민준 떼치 떼치 하고 있는 거냐 광민준. 용암 만들고 있군요. 파쿠르. 탈출했습니다. 광민준은 또 지하에서 놀고 있군요. 저렇게 땅을 파면서. 어디 갔어? 아니? 설마? 하늘로 올라가고 있군요. 광민준을 찾아야겠어. 광민준 어디 있어? 있군요. 안 보여. 자, 여기는 오늘 광민준과 같이 만든 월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빨리 좀 내려가.
이 집은 광민준이 만든 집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에 비밀스러운 기지가 있고요. 저 위에, 아, 저기 있다! 찾았다! 광민준. 뭐야?
광민준이 지금 엔더 포탈로 들어갔어 버렸어. 엔더 포탈로 들어갔어. 나도 가야지. 뿅. 뭐야 이거. 엔더 포탈에 왔습니다. 엔더 포탈에는 엔더맨들과 엔더 드래곤들이 살고 있죠. 엔더 드래곤을 무찔러러 가겠습니다. 엔더 드래곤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무기가 필요해요.
아빠 내비도. 아빠 내비도.
엔더 드래곤 어딨지? 저기 있다! 엔더 드래곤.
아빠 심심할 때 써야 돼.
그러면은 엔더맨이나 없애자. 우리 같이 엔더맨이나 사냥하자. 야, 빨리 엔더맨을 처치하자. 빨리 무기 바꿔.
물이야.
야,
엔더맨 죽이려면 물이 최고지.
아니야.
아니야, 엔더맨은 물을 싫어해서 물이 최고야.
어, 그래? 그럼 나도 물로 바꾸겠다. 물바다로 만들어보겠다. 나도 물바다로 만들겠다. 뿅. 뿅.
아빠 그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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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네. 엔더맨들이 물을 싫어하고 물에 닿으면 에너지가 닳고 있습니다. 여기를 다 물바다로 만들어서 엔더맨들을 다 박멸해야겠군요.
나 이제 집으로 간다.
야, 같이 빨리 여기 엔더맨들 다 없애야지. 어디 가는 거야?
이제 됐어.
어디 가? 나도 따라가야지.
어?
다시 집으로.
응?
뿅.
저기요.
예. 왜 우리 집에 계세요? 아저씨? 아저씨 왜 우리 집에 있는 겁니까? 여기 아빠 집인데? 아저씨, 여기는 제가 만든 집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간판? 2월 8일 오늘 만들었어요. 민준이 집에 가볼까요? 여긴 민준이 집이에요. 박민준 집 2월 8일 오늘 같이 만들었어요.
어디야?
제 집은 여기서, 제 집이 좋은 점은 여기 다이빙 대가 있어요. 다이빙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빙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도 다이빙 할 수 있어, 근데.
자, 갑니다. 다이빙하러. 다이빙하러 갑니다. 보셨죠?
잠깐, 나 아빠 집으로 가볼게.
지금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나 아빠 집으로 가.
물속을 걷고 있어요. 보이시죠? 저기 문어가 있네요. 문어를, 해파리군요.
문어 아니고 해파리인데.
해파리를 잡아서 오늘 저녁으로 먹어야겠어요. 해파리를 잡았습니다. 오늘의 식량.
와!
어? 야, 너도 여기서 수영하고 있냐?
안녕!
나도 따라간다.
나도 가요. 밤 언제 되는 거야? 안 되겠다. 삼계탕으로 해야겠다.
화살도 없어지고.
난 삼계탕이야.
화살이다. 야! 지금 이제 밤이 되고 있어요. 집에 가서 자야겠어요. 야, 빨리 와, 우리 집으로. 어디서 잘 거냐?
난 내 집에서 잘.
니네 집에서 잘 거야?
아빠, 이거 어떡해? 안 돼. 아, 계속
야, 빨리 밤 되고 있어. 밤 되면 좀비 나온단 말이야. 빨리 가서 자야지. 저기 있군요. 오, 해가 지고 있습니다. 밤이 돼가고 있어요.
아빠 같이 자자.
자러 가야겠군요. 살아?
가진다.
응? 아침이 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쉬고 갈게요.
응? 응.
이제 됐네.
좀비들이 아직 남아있군요. 어제 밤에 나타난 좀비들입니다. 다 없애버려야겠어요.
우리 탐험하러 가자.
지하 탐험 한번 하러 가자. 십자가에서 만나자.
응, 지하 어딨어?
야, 무기 준비해, 무기.
삼지창으로 할게.
야, 나 요 삼계창이라고요?
삼지창. 아빠, 나 지하 탐험하러 가.
야, 거기 비밀기, 야, 너 내 집에다 너 지금 뭘 만든 거야, 너? 어? 야, 내 집 땅에다가 너 뭘 만든 거야, 너?
왜?
가둬버려야겠어. 안 되겠어. 가둬버리겠습니다.
<laughs> 난 여기 가면.
못 나오게 가둬버리겠군요. 가둬버렸습니다. <laughs> 가둬버렸어. 못 나오지롱. 야!
<laughs> 이런 방법이 있지.
여기를 물로 채워버려야겠습니다. 물로 채워버렸어요.
와.
아, 용암으로 채워버려야겠어요.
<laughs> 아빠 용암으로 한번 해봐.
야, 너 용암에 지금 불 타고 있지, 너.
아니?
못 나오지? 가둬버렸어.
아.
못 나오지롱.
아빠 때문에 흑요석 내려고 하고 싶잖아.
광민진을 땅속에 묻어버렸군요. <laughs>
아빠 이제 좀 도와줘.
아하하하하. 뭐 살려줘? 삽으로 파야 돼. 굵은 삽으로 파야겠다.
가이.
네더라이트.
아, 참.
그래도 바로.
왜 해줘?
오, 막 용암이 넘치고 있어, 지금.
아빠 때문에 나 흑요상이 되려고 하고 있어.
큰일 났다, 이거. 아, 물로 꺼야겠다. 안 되겠다. 계속 넘치고 있어. 화산이 계속 넘치고 있어가지고 안 되겠어. 오. 야, 너 어디 있어? 거기 있냐? 거기 있네. 야, 내가 구해주러 왔다. 빨리 탈출해. 탈출해. 위로 올라가, 빨리.
올라왔다.
탈출했어?
어.
오, 오, 화산이. 오, 내가 갇혔어, 이번에. 어우, 저 위로 나가지 안 되겠다.
아, 또 내가.
야, 또 빨리 올라와. 이거 막아버려, 안 되겠다, 야. 용암이 막 분출하고 있어. 이거 안 되겠어. 야, 여기 넘치고 있지. 큰일 났다.
흑요상도.
아니야, 이거 흙으로 하면 돼, 흙으로.
아빠, 나 잠깐. 아빠, 우리,
오, 여기 폭포가 생겼어, 폭포. 야, 너 내 집 앞에다가 지금, 뭔 짓을 한 거야.
아빠가 그런 거지.
네가 처음에 만들었잖아. 됐어, 됐어. 진화시켰어. 흙을 막아야 되네, 흙으로. 너 왜 내 집 앞에다가 짓냐?
아니,
엔더포탈 네 집 앞에 줘. 이거 왜 내 집에 침범을 하는 거야, 자꾸.
엔더포탈 아닌데.
자, 이제 인사하자, 인사. 오늘의 마크 여기서 끝. 자, 인사. 다음에 또 만나요. 됐지?